떨어지면 죽어? 떨어지면 죽어?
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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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 마. 아직 아직. 출발!
<laughs> 무섭지?
나 진짜 안 울었어.
이거 뭐야?
아니, 생각보다 높다 언니. 그치?
아, 주변이 너무 더러워. 인정.
방금 들었는데.
벌레한테 물리는 거.
삼 미터 가까이 됩니다. 그러니까 자신 없는 분들은 아예 하지 마셔. 하지 마셔. 그래도 나는 꼭 한번 뛰어보고 싶다 하는 분들.
아주머니. 아주머니. 아주머니.
동영상이야, 동영상. 동영상.
안녕, 언니 동영상이래. 안녕.
아니 왜, 아니 왜, 왜, 왜. 짠.
수고했다.
이것도 물 이제
예, 감사합니다.
오만 오천, 오만 오천, 삼만, 삼만. 어, 하늘이가 사줬어요.
제가 샀어요. 제가 샀어요.
요걸 나눠줄 테니까 그냥 달지 말고 요거는 서로 상대방 달아주기. 왜 서로 고생했어 하고 이게 라오스 국화야. 이게 라오스 국화.
그냥 보자. 그래.
우리 둘이 동시에 불러.
안녕.
저 자리 바꿔. 고마워.
귀엽다. 에버랜드 가는 애들 같아. 출발.
내용물만 드시면 되고요. 그 옆에는 땅콩처럼 생긴 거 요거.
아니, 그치.
One more time.
아! 아! 아. 스컬 스컬 해볼까? 케이케이케이?
준비, 시작. 케이케이케이케이케이. 걸쳐,
스컬 스컬.
어, 지배했던 그 나라의 상징, 그 상징물하고 거의 비슷하게 만들어졌다. 모양은 비슷해요.
우리 가져가셨어.
나 이거 아까 되게 깨끗했는데.
왜 이렇게 많이
우와. <laughs>
깜짝.
치즈 스틱이 먹고 싶다는 빌런.
뭐야, 몇 명이나 와우.
안경도 빼고.
그러니까 야, 이거 가격.
이번에 영상 편집 힘들겠다. 모자이크.
나도 거기 호텔에 버리고 왔어.
그건 좀. 얜 진짜 레전드 귀엽다, 야.
그니까.
진짜 귀엽다, 야.
야, 근데 이거 네 거 아니라면서 왜 자꾸
니 거? 너 말.
집 간다.
간다.
안녕.
The buckle. 둘째, 산소 마스크는 산소가 필요한 비상시 머리 위 선반에서 저절로 내려오기.
이런 거 편집해야 되겠다.
인기글에 업로드 됐더라고요, 네이버에. 그래가지고 이런 추억을 만들어준 홍보문화팀에게 감사합니다. <laughs>